오, 와우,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요, 라피 레드후드가 드디어 소식이 나왔습니다. 그래가지고 니케 소개랑 스킬 소개 그리고 view mode, 프로필 이런 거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let's go! 자, 일단은 니케 소개입니다. 자, 라피 레드후드, 레드후드의 코어와 융합된 라피, 지휘관이 보기에 저는 어떻게 보이십니까? 개인적인 감상이 궁금합니다. 해가지고 라피가 와캬펴 그 기본적인 라피의 느낌은 그대로 가져가면서 이런 제복의 느낌을 싹 가져가면서 그래도 뭔가 달라진 느낌, 너무 좋습니다. 뭔가 비주얼 업데이트가 되다 보니까 확실히 예쁩니다. 이제 바로 한번 스킬 보도록 하죠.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요 스킬 소식인데 스킬이 하나가 아니라 두 개입니다. 그래서 두 페이지라서 한번 천천히 제대로 읽어볼게요. 자, 라피 레드후드 카운터스 소속이고요. 타입은 화력형, 무기는 머신 건이고요. 버스트 스킬은 3버스트, 코드는 장렬 코드입니다. 최대 장탄수는 300발이고 재장전 시간은 2.5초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일단 스킬 1 패시브 스킬이고요. 전황 파악 해가지고, 자, 전투 시작 시와 full burst time 종료 시 기본 버스트 단계가 1스텝인 아군이 없다면 자신에게 전투 보조 버스트 1단계로 변경 지속이 됩니다. 그리고 기본 버스트 단계가 1스텝인 아군이 있다면 전투 보조를 해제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 말이 뭐냐, 이걸 간단하게 풀면 뭔 말이냐, 1버스트 니케가 없다면 라피는 강제 1버스트로 적용이 되고요. 1버스트 아군이 있다면 3버스트로 고정이 돼요. 그래서 레드후드처럼 1버스트 썼다가 3버스트 쓰고 3버스트 쓰다가 1버스트 쓰고 이거는 안 되는데 그냥 고정해서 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1버스트를 가든 3버스트를 가든 고정해서 간다라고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full burst time 시작 시 자신이 전투 보조 상태라면 아군 전체에게, 이 전투 보조 상태라는 거는 이제 1버스트라고 생각하시면은 더 편할 것 같아요. 자신이 1버스트 상태라면 이로 조금 바꿔서 읽는다면 아군 전체에게 버스트 스킬 재사용 시간 7.48초를 감소를 시켜주고요. 공격 데미지 8.02%가 10초 유지를 시켜준다고 합니다. 그냥 버프 캐릭터라고 보시면 돼요. 버쿨감 있는 버프 캐릭터로 나왔다. 그리고 full burst time 시작 시 자신이 3버스트 상태라면 자신에게 공격력 95.04%가 10초 유지가 되고요. 저지 부위 공격 데미지가 48%가 10초 유지된다고 합니다. 만약에 1버스트가 진짜 마땅한 게 없다라고 하면 라피 레드후드를 그냥 가져가는 것도 버쿨감으로 그냥 저냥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거 봤을 때는. 자, 스킬 2 패시브 스킬이고요. 부착형 유탄, 전투 시작 시 자신에게 전격 코드 적에게 우월 코드 데미지 적용 지속이 되고요. 발사체 부착 데미지 150.72%가 지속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발사체 폭발 데미지가 100.6%가 지속이고요. 자, 일반 공격 120회 공격 시 자신에게 부착형 유탄, 자, 기능 부착형 발사체를 발사하여 적중한 위치에 부착, Full burst 타임 지속 중 폭발. 그럼 계속 full burst가 아니면은 유탄이 안 터지고 붙어있다는 거네. 뭐 그 안에 어차피 계속 터지긴 할 테지만. 발사체 부착 데미지 최종 공격력 88.11%, 발사체 폭발 데미지 최종 공격력의 88.11% 데미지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최대 장탄수는 한 발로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지금 유탄 딜도 생각보다 많이 나올 것 같아. 이 정도면은 이게 기본적으로 지속으로 계속 들어가는 버프다 보니까 좀 딜이 잘 나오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버스트 스킬, 액티브 스킬이고요. 재사용 시간은 40초입니다. 계승되는 힘, 1burst에서 사용 시 부대 보조 행동 양식, 자신에게 버스트 스킬 재사용 시간 20초를 쿨 타임 감소를 시켜주고요. 폭발 데미지가 100.62%가 10초 유지가 되고요. 아군 전체에게 시전자 기준 공격력 18.01%가 10초 유지가 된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화력형이다 보니까 시전자 기준 공격력이 기본적으로 높아서 조금 낮게 준 것 같은데, 크게 뭐 메리트가 있나로 따지면 없을 것 같아요. 뭐 레드후드나 이런 애들은 뭐 70% 이렇게 가져가기 때문에, 레드후드, 리타 뭐 이런 애들은 뭐 50%, 70% 막 이렇게 가져가는데, 라피가 1스텝으로 이거? 조금 애매하기는 한데 그래도 완전 부족하지는 않기는 할 것 같아요. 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서브 딜러로 채택이 되면서 버프도 늘 수 있는 그런 캐릭터이기 때문에 오히려 스테이지 애매하게 딜 부족한 스테이지에서는 라피가 쓰일 수도 있다는 거, 그런 것도 고려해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제 3버스트에서 사용 시 고기동 근접형 결정 병기, 보준선에서 가장 가까운 적 한 개에게 최종 공격력 2808% 추가 데미지가 들어간다고 하고요. 자신에게 폭발 범위가 100.62%가 10초 유지가 되고, 발사체 부착 데미지가 421.2%가 10초 유지가 되고, 스킬 2 부착형 유탄 발동 횟수 조건이 60회가 감소한다고 합니다. 10초 동안. 그러면 60발마다 유탄이 발사가 되는데 버스트 때마다 부착 데미지도 늘어나고 이러면은 솔직히 1burst 쓰는 게 너무 아깝지 않나? 아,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레드후드처럼 이렇게 유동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친구가 새로 나오나 싶었는데 오히려 들어갈 때 고정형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다 보니까 그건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충분히 지금 괜찮기는 합니다. 진짜 나와서 좀 1버스트로도 써보고 3버스트로도 좀 써보면은 그래도 테스트 해보면 한번 좋을 것 같네요. 일단은 스킬은 좀 여기까지 보고요. 좀 개인적인 소감은 얘를 1버로 굳이 써야 될까? 머신건이고 딜뻥도 좋고 이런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저는 일단 라핀 나오면 그냥 바로 뽑아야죠. 일단 스킬 여기까지 보고요. 자, 이번에는요 니케 프로필입니다. 라피 레드후드, 제조회사는 엘리시온 오버스펙이고요. 소속 부대는 카운터스, 사용 무기는 머신건, 세븐스 드워프 제로입니다. 늘 괴로워하며 자신의 존재를 회피하려고 했지만 지휘관과 동료들의 지지 덕분에 앞으로 나아갈 길에 대해 점차 자신감을 가지게 된 라피 해가지고 한번 라피 같이 보도록 하죠.
지휘관이 보기에 저는 어떻게 보이십니까? 개인적인 감상이 궁금합니다.
라피답다. 라피답네. 아, 라피는 이 비율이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 보면은 좀 자세히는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비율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이 표정 변화도 너무 좋고 상당히 나오면은 또 메인 화면을 한동안 또 차지할 친구지 않을까 싶네요. 자, 이번에는요 뷰모션인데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휘관이 보기에 저는 어떻게 보이십니까? 개인적인 감상이 궁금합니다.
아, 근데 총 쏘는 거 좀 깐지긴 하다. 총이 왜 이렇게 멋있어? 사격 자세도 좋네. 라피 스킨 언제 나올라나? 아, 저렇게 게이지로 차는구나. 저런 식으로 붙어? 오, 방금 유탄 붙은 거 보셨죠? 그럼 저게 팡 터져? 오와! 한 번만 더 부착시켜줘. 아, 쏘자마자 지렸다. 잠깐만. 그러니까 지금 아니, 여기서 이렇게 쏘잖아요? 쏘자마자 터져. 그러니까 지금 생각한 게 맞아. 이번 이해 제대로 했다. 그러니까 이 버스트를 쓰기 전에는 이런 식으로 반짝이면서 붙어 있다가 여기서 버스트가 싹 써지죠? 여기서 버스트 써질 때 이 터지는 모션, 그리고 아까 붙어 있던 거 지금 떼졌고, 지금 여기 이제 안 붙고 바로 들어가자마자 즉시 딜, 바로 즉시 유탄 터지면서 딜 들어가는 거? 아, 이거 맛있겠다. 이거 맛있네요. 라피 한번 나와보면은 이제 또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뭐 라피 스킬에 대해서 같이 봤고요. 뭐 여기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빠빠롱.